오래 해봤기 때문에 요거가 가지고 있는 메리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반 중개시장하고 이 경매시장은요, 완전히 반대로 움직여요. 일반 중개시장이 호황이면요, 경매시장은 불황입니다. 왜냐하면 일반 중개시장이 호황이면 일반 거래를 통해서 소화가 다 되잖아요. 그러니까 경매시장까지 나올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반대로 요즘같이 일반 거래시장이 불황이면요, 경매시장은 물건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일반 시장에서 소화가 안 되니까요. 예. 그러니까 요즘같이 뭐 사무소 오픈해가지고 힘든 때는 당연히 어디에다 좀 이렇게 그 시선을 좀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 경매시장. 1년에 한 30에서 50만 건 정도 경매가 진행이 되니까 꽤 많은 물건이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손님이 이쪽에 없으면 내가 직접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중개가 낫겠어요? 아니면 물건을 찍어서 시세 차익을 보는 게 낫겠어요? 중개하는 거하고 내가 물건 찍어서 시세 차익 보는 거하고 당연히 시세 차익이 훨씬 낫죠. 그지 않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려면, 그러면 내가 중개 안 하고 그냥 찍어서 그 뭐 투자한다 그러면 그거만 한다고 하면 그게 좀 안 되는 이유가 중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물건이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매업까지 하면 여러분 더 좋은 물건을 잡을 수가 있어요. 어떤 더 좋은 물건을 잡을 수 있냐면 아주 좋은 물건인데 경매 나오는 물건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러 가지 권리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기 때문에 이런 물건 하나 잡으면 정말 좋은 거죠. 이런 정보는 일반인도 물론 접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이 더 쉽게 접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건 완전 경쟁 시장이지만 이 경매는 아는 사람이 아니면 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경매 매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부동산 활동의 기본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폐업을 많이 하는 중개사무소가 있는데 매수 신청 대리업까지 같이 하면 또 다른 어떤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1년에 매수 신청 대리 한 4-5건, 그리고 정말 좋은 물건 한두 건 입찰해가지고 여러분 시세 차익 보는 거, 이런 것만 해도 가령 아파트 하나 낙찰받아서 한 3천만 원만 그 시세 차익 보고 판다고 쳐봐요. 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면 그 정도 볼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파트 이렇게 받아서 파는 거? 그러면 뭐 3개월에 한 3개월 투자해가지고 한 3천 정도 벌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예, 세금 같은 거 다 공제하고도. 예, 그런 기회가 있으면 당연히 하셔야죠. 그리고 경매를 좀 기본적으로 할 줄 알면 중개사고는 철저하게 예방할 수 있어요. 왜냐면 대부분의 중개사고가 경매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